안녕하세요. 미국 상장회사 공부하기, 줄여서 미상공입니다. 미국 뉴욕 증권거래소에 상장된 회사를 하나씩 알아가면서 경제와 관련 산업 전반의 배경 지식을 습득하고 스스로의 통찰력을 키우기 위한 목적으로 이 유튜브 채널을 개설하였습니다. 단, 저는 전문 투자자가 아님을 밝히며 개별 회사에 대한 매수 매도 권유를 위하여 만든 영상이 아니며 제가 올린 영상으로 인한 수익 손실 및 오류 등에 관해 책임이 없음을 알려드립니다. 투자 판단의 최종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으며 본 영상은 어떠한 경우에도 법적 책임 소재의 증빙 자료로 사용될 수 없음을 알려드립니다. 오늘 공부할 회사는 구글이며 심볼은 G O O G 네 글자입니다. 구글에 대한 기업 개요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구글은 전 세계의 정보를 체계화하여 모든 사용자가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을 목표로 하는 미국 다국적 기업입니다. 검색 서비스를 주력으로 하며 이천십팔 년 오월 기준 전 세계 검색량의 구십 퍼센트를 점유하고 있습니다. 세계 최대의 검색 서비스 이외에 온라인 광고, 클라우드, 소프트웨어 등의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본사는 미국 캘리포니아주 산타클라라 근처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천구백구십팔 년 스탠포드 대학원생이었던 래리 페이지와 세르게이 브린에 의해 설립되었으며 백럽이란 이름으로 검색 서비스를 시작하였으며 이후 구글로 이름을 변경하였습니다. 이천사 년 아이피오를 통하여 주식을 상장하였으며 이후 이천십오 년 기업 구조를 변경하여 알파벳의 가장 큰 자회사로 편입되었습니다. 이천육 년 유튜브를 인수하였으며 이천칠 년 최고의 디지털 마케팅 회사인 더블클릭을 인수하였습니다. 이천십삼 년 지피에스 기술회사 웨이즈를 인수하였으며 이천십사 년 인공지능 관련 기술회사 딥마인딩 테크놀로지를 인수하였습니다. 구글닷컴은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이 방문되는 사이트이며 영미권에서는 독점에 가까운 지배력을 가지고 있는 기업입니다. 다음은 구글의 영업 실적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 년 매출은 백팔십이 billion 유에스 달러이며 원화로는 환율 천백오십 원 기준으로 약 이백구 조가 넘습니다. 토탈 에셋 총 자산은 삼백십구 billion 유에스 달러이며 원화로 약 삼백육십육 조가 넘습니다. 마지막으로 넷 인컴 순이익은 사십 billion 유에스 달러이며 원화로는 약 사십육 조가 넘습니다. 다음은 구글이 속한 아이티 산업 전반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온라인상의 정보량이 급속도로 늘어나면서 데이터를 효과적으로 분류해 사용자가 원하는 정보를 빠르고 정확하게 전달하려는 수요로 인하여 오늘날의 검색 엔진을 개발하게 되었습니다. 이후 클라우드 및 빅데이터 분석 기술 등 데이터에 대한 새로운 수요가 대부분의 국가 및 산업군에서 계속적으로 늘어나고 있습니다. 구글의 예를 들면 전세계 모든 안드로이드, 안드로이드 스마트폰에 사용되는 안드로이드 운영체제 등 스마트폰 관련 산업은 가장 큰 아이티 산업의 영역 중 하나입니다.
또 구글의 예를 들면 월 이십억 명이 이용하는 유튜브 플랫폼으로 인하여 온라인 광고 시장 역시 급성장하였습니다. 특히 코로나 사태로 인하여 오프라인보다 비대면 온라인 활동 시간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에스엔에스, 사물인터넷, 가상현실, 로봇공학 등이 최근 주목을 받고 있는 분야입니다. 향후 미래의 인공지능 관련 기술 및 우주탐사 등 아이티 산업의 관련 영역은 무한에 가깝다고 평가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구글의 주가 이슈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구글은 최근 유튜브와 온라인 광고 시장의 급성장으로 인하여 매출 및 수익이 급성장해왔으며 주가 역시 급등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코로나로 인한 언택트 시대에 구글의 입지가 더욱 강해졌으며 많은 전문가들이 구글의 기업 가치는 지속적으로 성장할 거라고 분석하고 있으며 주가 역시 삼천 불을 넘어 계속적으로 우상향할 거라고 분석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상으로 구글이라는 회사에 대해 간략하게 공부하는 시간을 가져보았습니다. 앞으로도 다양한 산업군에 걸쳐 여러 회사를 공부할 예정이며 제가 제작하는 자료의 방향성에 대해 혹시 더 좋은 아이디어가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최대한 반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이상 미상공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